이제 27승 23패로 2위 지구 2위고요 1위 미네소타랑은 6게임차 자 류현진의 토론토 토론토는 지구 3위예요 1위 템파베이와 9게임차 <목소리> 토론토와의 시리즈 1차전 자 상대투수 류현진 자 류현진은 10경기 나와서 3승 1패 방어 2.67자 드디어 류현진과 첫번째 대결 그렇지! 아 떴어 아, 핸봄 잘 쳤는데 첫번째 승부는 류현진승 프롬톡 한점 더 내서 2대0 자, 4회만 두번째 타석 아, 좋아 자, 깔끔한 안타 자, 두번째 대결은 우리 신수영이 이겼습니다 네. 나이스, 누루까지 성공 시즌 8호도로 아, 여전히 2대0이구요. 6회만 세 번째 타서... 아우, 아, 안 눌렀는데... 아, 이르이세 번째 탈삼진 뛰어 뛰어... 어디야... 아, 어, 뭐야... 포부 지점을... 아... 4대0까지 달아납니다. 아, 또 갔습니다. 5대0... 아, 승리 투수 요건을 다 갖추고 내려갔습니다. 류현우 선수는! 아, 조거 쳤는데! 아, 완패. 이렇게 되면 류현진 선수는 시즌 4승 달성. 7이닝 동안 3진 5개, 안타 3개, 볼렛 4개. 대단하다, 대단해. 역시 그는 에이스였다. 어어! 아, 퍼 올렸는데. 어? 좋아! 그렇죠. 어. 가볍게 밀어쳐서 안타. 사실, 밀어친 거보다는 타이밍이 늦었다는 거. 아, 어, 4대2. 2겸차 따라왔고, 지금 이제 4회만, 말로 해요. 하나만 걸려라, 진짜. 어우, 안 돼, 안 돼. 잡지 마. 아, 맞다, 던질만 해. 아우. 아, 땅볼 야, 그는 9회만 수압부터. 아니야? 어 아니야 아 2연패야 자, 시리즈 3연전 3차전 아! 첫번째 타석 3진 아 이제는 어색하지가 않아 야또 떴어 또 떴어 또 떴어 아 너무 초구르치나아 아, 이기면 뭐합니까 이하의 3분 6미 반성의 의미로 이발을 하러 왔습니다 이건 너무하고 흐흐 <laughs> 시원하게 반삭하고 다시 멋지게 올라갑시다 자 바디도 농은 패션으로 화이트 삭스와 3연전 제1차전 아 좋아 나이스 <laughs> 아 반삭의 힘인가? 시리즈 2차전 오이씨 감히 어우, 잘 맞았는데. 어우, 쭉쭉쭉쭉. 아, 넘어갔다. 아, 추진수형 시즌 13호. 어, 뭐야. 맞았어? 어, 맞았네. 아, 오늘 몸에 맞는 건두 개야. 아, 이겼습니다. 5대1, 완벽한 승리. 수입, 가자. 안돼! 병사도 <laughs> 아니야. 넘어갔다. 야, 빠던. 야, 아 빠던. 5대1이야? 아 똑같다. <laughs> 아! 아 그냥 막 휘두르고 있네. 오늘 심지어는 타수 무한타. 오드모의 3연전 1차전! 어 아, 빠져라, 아. 어, 미러치 타구 가. 빨리 치기만 하면 왜다 플라이야. 이거 화났다. 화났어, <laughs> 화났어. 아. 아, 졌어. 1 1즈 2차전. 체우 이하의 3품. 우익수급은 올스타 투표가 8위에요, 8위. 아! 어, 좋아. 아, 첫번째 타서 안타 아 출발 좋구요 아, 무사말로 타석의 레이에스 오야 빠졌어 아 심수영 들어왔구요 아, 이루주자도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2대0 아 5대0 1회 아직 박살냈네 어 좋아 멀티히트 야 오랜만에 맛보는 멀티히트 어색하네요 <laughs> 뛰어 아이스! 돌까지 성공! 야, 시즌 9도로와 야, 떨어지는 거 봐. 1대요 와... 네 번째 타석터로 갑니다 야... 왜, 왜 이래? 어? 뭐야? 신수형 부상이야? 아... 갑자기 부상이라니... 제가 슬라이더로 부상도는 가장 낮춰놓긴 했는데, 부상을 당해버렸습니다. 일단은 아 며칠짜리 부상인지는 모르겠지만 봅시다 일단 교체하고 자 팀은 승리했습니다 부상이 아니어야 될텐데 아 햄스트링 쪽이 부상이네 약 1주에서 2주 오 다행이다 그래도 굉장히 경미한 부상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10일짜리 부상 명단으로 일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참에 10일 푹 쉬고 멋진 모습 보여주면 되죠 자 신수형이 돌아왔습니다 약 10게임 정도 쉬고 피치버그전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푹 쉬다 오셨어요 아, 안타 아 슈가를 갖다 와야 돼 그래야 이게 능률을 올립니다 야 걸렸어 슈가다 다시. <laughs> 자, 주자 이루, 득점권. 어, 아, 좋아. 아, 멀티 히트. 자, 부상에서 돌아오자마자 멀티 히트. 자, 아, 코스가 완벽했습니다. 자, 오늘 2타도이안타 아, 끈것 같아. 아, 오, 야, 빼요, 빼요. 아, 이루까지. 에 이루타. 자오는 여기 사만타 부산에서 복귀해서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 아, 아, 이거 노려봤는데 아쉽게 이거 땅골아 이겼다. 야, 부산에서 복귀해서 사만타 완벽 부활. 아유 못 참았어. 자 3회초 두 번째 타석. 자 이루에 주자 있고요. 오! 떨어져! 야! 안타! 형, 2루타! 야 삼진! 아이... 아, 팀 패배했구요. 아, 그래도 오늘 2루타 나슬버그와 시리즈 3차전! 유닛 시리즈 가야죠. 타협 2R 4 4리, OPS 7아 2푼 1리, 홈런 14개, 타점 39개. 어 없다 자, 저 타석은 중견 스프라이. 요! 화살표, 화살표. 점프! 야. 에이. 자, 유루 땅콜. 아. 아오 자, 빛이 유니치를 가져갑니다. 오늘오 승평은 안타 없이 마무리됐고요. 39승 32패 현재 지구 2위, 미네소타랑 7개인 반차. 아직까지는 그렇게 좁혀지진 않습니다.